어. 자, 오늘 밤. 자, 시작. 얼른 오시오. 그날 밤 시작.
그날 밤 도련님이 인연을 맺었다.
춘향과 인연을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바닥 이게 뜨뜻미지근하게 하지 말고 그날 밤 춘향과 도련님 인연을 맺었겠다. 이렇게 시작. 그날 밤 춘향과 도련님 인연을 맺었겠다. 안심 있는 춘향모가 그 자리에 오래 앉아 있겠느냐. 향단이 불러 자리 보전 헌연 후에 건넌방으로 건너가고 춘향과 도련님이 단둘이 앉았으니 그 일이 어찌 될 일이냐. 그날 밤 정담이야말로 서불지내요 엄불지내로다. 하루 가고 이틀 가고 오륙일이 넘어가니 부끄러움은 훨씬 멀리 가고 정말 쑥 들어 하루난 춘향과 도련님이 사랑가로 논이 난디 얼씨구요. 하이. 아니야, 놀아보는디 만첩 이제 올려야지. 놀아보는디 만첩
청산
늙은 봄이
늙은 봄이
살찐 암캐를
살찐 암캐를 물어다 놓고
잘한다.
이는다 덕수
얼씨구요.
빠져 먹던
뭐 이렇게 먹더니 막 그렇게 급해. 빨리 먹고 싶어서 그래. 막 치고서 먹더니 바로 나와야요. 네? 막 급하게 먹지 말고, 이? 살살 올라가면서 갖고 놀다가 먹는 거야. 먹든 흑은 못오고 이래야 다 때리고 먹든 흑은 못오고 헤이. 잘한다. 잘해요. 단산봉아.
안산봉황이 죽시를 물고
무흐르고 무흐르고 오동속을
오동속을 듯
얼씨구 북해.
북해 흑룡이 여의주를 물고
헤이!
최운가는 넘노한 듯
살짝 어룽지면서 잘하네. <laughs>
국어 정락이 난초를 물고
얼씨구 잘한다.
동백가는 넘노한 듯
잘한다.
내 사랑 내 알뜰 내가 안 가리지.
얼씨구.
네가 내 사랑이지야.
얼씨구. 하이.
옥랑무변 수여저는
얼씨구. 잘한다.
장애같이 깊은 사랑
너무 잘하는데?
사모신정 달밝은 밤 부산 천봉 가을 사랑
얼씨구 누가 이렇게 잘하는 거야? 생전사랑이.
생전 사랑이 이러니 사후 기약이 없을 소야.
잘한다.
시구야.
너는 죽어 꽃이 되되
와. 헤이.
벽동상 춘화가 되고
얼씨구.
나도 죽어 봄날이 되되
기다리고. 하이.
잊고 보고 좋아라고
잘한다. 하이.
두 날개를 쫙
하이.
벌리고 떠울 떠울 춤추게 되면 네가 나인 줄 알려무나.
좋아요. 화로하면
바로 하면 촛불 내라 나비새
아니야. 화로하면 젖불내라 나비 새꽃 해야지. 시작.
바로 하면
젖불내라 나비 새꽃.
찾아가니 꽃대기 대사시
아니지. 꽃대기 대사실소. 음이 그래야지. 시작.
꽃대기
대기 대사실소. 그
그러면 죽어 될 것 있다.
잘한다. 너
너는 죽어 종로 인경이 되고
그렇지. 나
나도 죽어 인경마취가 되어
되어 되어 하나 더 주시고 밤이면 밤이면 이십팔 수 이렇게 치고서 밤이면 이십팔 수 낮이면 삼십삼 천 그저 댕 치거든면 네가 나인 줄 알려무나.
인정대기도 대사실소.
아이고 잘하네. 헤이. 그러면 더 내려. 그러면 죽어시다. 그러면 아니야. 그 성음이 나오는 성음이 아니야 여러분들. 안 나오는 성음이야. 더 밑으로 내려야 돼. 그러면 죽어야 하시다. 그러면 죽어 될 것 있다. 너는 죽어 글자가 되되 따지 따곤 시다.
따지 따곤
그거 아니야. 따지 따곤 시다.
따지 따곤 곤
그렇지. 곤 따지
따지
그렇지. 아니 그렇게 그렇게까지 너무 인위적이면 안 돼. 따지 따곤 시작.
따지 따곤
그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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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음 그늘음 안에 쳐 안에 쳐 계집 여자 계집 여자 글자가 되고 글자가 되고 나도 죽어 시작. 나도 죽어 글자가 되되
글자가 되되
하늘천 하늘건 시작.
하늘천 하늘건
날일편양
날일변양
지야비기부 지야비기부 기특기
귀특기
끼가 아니라 기특 기특기
귀특기
사나이남
사나이남
아들 아들 자자 아들 자자 글자가 되어 글자가 되어 계집 여변에
계집 여변에
똑같이
똑같이
붙여서
붙여서
조극을 조극을 곧자로만 호자로만 너거라 보자 너거라 보자. 이렇게
똑같이 하고 한 박 치고 들어 바로 들어가요?
똑같이 하고 똑같이가 두, 두, 저기 두 박자요. 똑같이 붙여서 야 시작. 똑같이 붙여서 붙여서도 두 박자야. 붙여서 시작. 붙여서 조글 조울은 치고서 나와야 돼. 한 박을 먹고 조글 시작. 치고 나와야 한다니까. 조글 시작. 조글 호자로만 호자로만 노고라 보자. 놀아보자. 노고라 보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뭐부터 따지 따군부터지.